12번 로그 n분의 1이 얘래. 그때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하라네. 로그 n부터 끄집어내야 되잖아, 그지? 근데 얘가 n의 마이너스 1제곱이야. 그쵸? 알파는 0과 1 사이입니다. 마이너스 1 앞으로 내려가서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로그 n의 범위 자체가 마이너스 마 플러스 요렇게 되겠다, 그지? 즉 4 마이너스 알파의 범위를 구하면 될 것 같아. 4 마이너스 알파가 로그 n이니까. 자, 여기다 마마마 곱해. 이 범위를 가져와서 마마마. 그러면은 부등호방이 요렇게 되겠지. 얘가 요렇게 바뀌는 거니까 마이너스 알파. 얘는 요렇게 마이너스 곱해봐야 0이겠지. 4, 4, 4 더하자. 그럼 3, 4 마이너스 알파 4. 얘가 로그 n이라고. 그죠? 이 로그로 고쳐주면 로그 10의 4승 만. 얘는 로그 10의 세제곱. 로그 1000. 자, 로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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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려버려. 어차피 이제 나중에 배우지만 이건 증가함수이면서 1대1 함수이면서 증가함수기 때문에 그대로 범위를 따를 거야. 됐죠? 그러면 요 사이에 있는 자연수니까 둘 다 포함이면 이거에서 이거 빼서 하나 더하고, 둘 다 불포함이면 이거에서 이거 빼서 하나 더 빼고, 한쪽 포함 한쪽 불포함이면 그냥 이거에서 이거 뺀 게 자연수의 개수가 되는 거야. 그래서 n의 개수는 만에서 1000을 뺀 9000개네요. 그죠?